읽어주는 동화책 황금 상자에서 나온 김알지. 신라 제4대 탈해왕이 신라를 다스리고 있을 때의 일이었어요. 어느 가을밤 호공이 월성 근처 마을을 지나고 있는데 시림이라는 숲에서 커다란 빛이 나오는 걸 보았어요. 아, 이 깜깜한 밤에 어디서 빛이 나오는 걸까? 호공은 자신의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죠. 호공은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을 시림으로 돌렸어요. 빛을 따라 시림 가까이 이르렀을 때 호공은 깜짝 놀라고 말았죠. 자줏빛 구름이 하늘로부터 땅까지 찬란하게 드리워져 있었던 거예요. 호공은 경탄하지 않을 수 없었죠. 아, 저런 빛깔의 구름을 난생 처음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무언가 특별한 일이 있다는 표심이 분명했죠. 호공은 점차 숨이 가빠지는 걸 느꼈어요. 두려움보다는 신비로움이 온몸을 휘감는 듯 했죠. 잠시 후 호공은 문득 눈앞이 몽롱해졌어요. 귀도 먹먹하고 발걸음도 떼어지지 않았죠. 무언가 아주 강한 힘이 그를 꼭 붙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호공은 한동안 넋이 나간 표정으로 그 자리에서 꼼짝할 수가 없었죠. 강한 빛이 눈앞을 가려 무슨 일이 일어나려는 것인지도 짐작할 수가 없었어요. 아, 눈부셔. 눈을 뗄 수가 없네. 한참의 시간이 지나 간신히 눈을 뜨고 보니 자신을 그렇게 꼼짝 못하게 한 빛은 다른 데 있었죠. 구름 사이로 아주 강렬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던 거예요. 신기하게도 그 빛은 옆으로 퍼지거나 흩어지지 않고 어딘가 한 곳을 향해 모아져 있었죠. 호공은 순간적으로 두려운 느낌마저 들었어요. 호공은 시림 안으로 그 빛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갔죠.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그 빗줄기는 점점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이윽고 아주 가까이 다가섰을 때 호공은 비로소 그 빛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죠. 그 빛은 다름 아닌 커다란 나무 위에 걸려있는 황금빛 상자를 향해 눈부시게 내리비치고 있었어요.
아니, 이런 깊은 숲속에 황금 상자라니.
호공은 놀랍고도 황홀했죠. 가빠지던 숨도 그 순간 아주 멈춘 듯 했어요. 호공은 황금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했죠. 그는 조심조심 상자를 향해 다가갔어요. 그런데 눈에 먼저 뜨인 것은 상자 아래에 놓인 한 마리의 흰 닭이었죠. 호공은 지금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어요. 혹시 귀신에 홀린 건 아닌지, 꿈속을 헤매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였죠. 바로 그 순간 흰 닭이 목청을 높여 크게 울어댔어요. 닭 울음소리는 숲속의 적막을 깨고 우렁차게 울려 퍼졌죠. 닭 울음소리에 퍼뜩 정신을 차린 호공은 가만 생각해 보았어요.
예산일이 아니로다. 어떻게 해야 할까?
곰곰이 생각하던 호공은 문득 임금님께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상서로운 징조임에 틀림이 없구나. 서둘러야 해.
그런 생각에 이른 호공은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는 서둘러 시림을 빠져나와 허둥지둥 젠걸음을 놀렸죠. 궁궐을 향해 쉬지 않고 달렸어요. 밤 공기를 가르며 뛰어가는 호공의 가슴은 아까보다 더 심하게 뛰었죠. 궁궐에 도착한 호공은 탈해왕에게 자신이 본 것을 낱낱이 아뢰었어요. 그러자 탈해왕은 깜짝 놀라며 되물었죠.
그게 사실이요. 그 황금 상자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소? 그것은 알 수가 없사옵니다. 소인이 황금 상자를 열어보려고 했지만 나무 아래에 있는 흰 닭이 크게 우는 통에 열어볼 수가 없었사옵니다. 그보다는 임금님께 아뢰는 것이 더 급한 일이라 생각되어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온 것이옵니다.
호공의 말을 귀 기울여 듣던 탈해왕은 심상치 않은 일이라 여겼어요. 아무래도 자신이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허허, 참으로 기이한 일이로다. 내 직접 그곳으로 가볼 터이니 어서 준비하도록 하시오.
왕은 서둘러 채비를 마치고 신하들과 함께 시림으로 향했어요. 시림에 이르자 호공이 앞장을 섰죠. 앞서가는 동안 호공은 내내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지 못했어요.
바로 저쪽이옵니다.
시림 안으로 들어선 호공은 걸음을 멈추고 한쪽을 가리켰어요. 탈해왕이 호공의 손끝을 따라가 보니 과연 숲 위로 환한 빛이 비치고 있었죠.
오, 과연 하늘의 조화로다.
탈해왕은 한눈에 그 빛이 예사롭지 않음을 알 수 있었죠. 신하들도 낮은 탄성을 내뱉으며 조심스럽게 탈해왕과 호공의 뒤를 따랐어요.
걸음이 늦구나. 어서 서둘러라.
탈해왕은 급한 마음에 호공을 재촉했죠. 그들의 걸음은 점점 더 빨라졌어요. 이윽고 탈해왕 일행은 황금상자가 있는 곳 가까이에 이르렀어요. 탈해왕 앞에는 호공이 말한 장면 그대로의 모습이 펼쳐졌죠. 너무 놀랍고 신비로운 광경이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을 휘둥그레 뜨고 바라보았어요. 잠시 후 왕은 정신을 가다듬고 조심조심 황금상자 가까이 다가갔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어요. 호공이 다가갔을 때는 그렇게 크게 울어대던 흰 닭이 이번에는 울지 않는 것이었어요. 모르긴 해도 그 상자를 열어볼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었던 모양이에요. 탈해왕은 조심스럽게 황금 상자의 뚜껑에 손을 댔죠. 그 순간 탈해왕은 손끝에서부터 뭔가 대단한 기운이 전해져 오는 걸 느꼈어요. 손이 파르르 떨려오면서 온몸이 짜릿해지는 기분이 들었죠. 그리고 다음 순간 탈해왕의 손끝이 뚜껑에 닿자 상자가 스르르 열렸어요. 상자 안에는 건강한 사내아이가 누워 있었죠. 누가 먼저라고 할 것도 없이 신하들이 입을 모아 소리쳤어요.
아이입니다. 사내 아이입니다.
왕은 더욱 감격했죠. 거듭 생각해 보아도 하늘의 조화임이 틀림없었어요. 그것은 신하들의 생각도 마찬가지였죠.
이 아이는 하늘에서 임금님께 아들이 없는 것을 아시고 보내신 것 같사옵니다.
신하의 말에 탈해왕은 더욱 기뻤어요. 왕은 아이를 안아보려고 황금 상자 앞으로 한 발짝 더 다가섰죠. 그런데 이는 또 무슨 조화일까요? 탈해왕이 다가서기 무섭게 상자 안에 누워있던 아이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벌떡 일어났죠. 그러자 신하들이 깜짝 놀라며 한 걸음 뒤로 물러섰어요. 그러고는 모두 고개를 숙이며 말했죠.
역시 하늘에서 보낸 아이임에 틀림없습니다. 감축드리옵니다. 과연 그런 모양이로다. 하늘에서 내려주신 아이이니 궁궐로 데려가 정성껏 돌보도록 하시오.
탈해왕은 손수 아이를 안고 궁궐로 향했어요. 그러자 숲에 있던 짐승과 새들이 그 뒤를 따르며 즐겁게 춤을 추었죠.
임금님께 아들이 생기자 하늘은 물론 새와 짐승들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임금님은 물론 신하들과 나라 전체에 큰 기쁨이옵니다.
신하들의 말에 탈해왕은 흐뭇한 미소를 지었어요. 자신의 기쁨이 곧 나라의 기쁨이고 또 온 세상의 기쁨이 된다면 그보다 좋은 일이 또 어디 있겠어요. 탈해왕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참으로 기쁘고 귀한 날이로다. 이 아이는 나라의 보배가 되어 장차 온 백성을 기쁘게 할 것이니라.
탈해왕은 자신의 생각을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그런 탈해왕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있음인지 그들 역시 하늘에서 왕자를 내려주셨다는 소식에 한마음으로 기뻐했죠. 그런데 기쁨에 가득 차 궁궐로 돌아온 탈해왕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아이의 이름을 짓는 일이었죠. 하늘에서 내린 아이의 이름을 함부로 지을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탈해왕은 신하들에게 의견을 물었죠.
이 아이의 이름을 어찌하면 좋겠소?
신하들은 곰곰이 생각했지만 도무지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서로 얼굴을 맞대고 이런저런 의견을 나누었죠. 꽤 시간이 지난 뒤 탈해왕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황금 상자에서 나왔으니 성은 쇠 금자를 써서 김씨로 하고 이름을 알지로 하는 것이 어떠하겠소?
알지는 당시의 신라말로 어린아이라는 뜻이기도 했어요. 신하들은 반대하지 않았죠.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탈해왕의 뜻에 따르기로 했답니다. 김알지는 지혜로운 아이로 자랐어요. 게다가 마음씨가 착하고 용맹하기가 그지없었죠. 김알지를 본 사람은 누구나 그를 칭찬했어요. 그러나 그는 칭찬을 들을 때마다 한없이 겸손했죠.
칭찬이 지나치십니다. 저는 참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김알지가 그렇게 말할수록 사람들의 칭찬 소리는 더 커졌어요.
역시 하늘이 내린 아이로다.
탈해왕은 곧 알지를 태자로 삼았죠. 태자란 나중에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왕자를 말해요. 그러나 겸손한 알지는 자신의 자리를 파사왕에게 양보했답니다. 알지가 나타난 시림숲은 닭이 운 곳이라 하여 닭 개자를 써서 계림이라고 불렀어요. 이 때문에 나중에 계림은 신라를 가리키는 말이 되었죠. 신라의 김씨는 김알지에서부터 시작되었어요. 김씨의 시조인 김알지는 왕이 되지는 못했지만 미추왕을 시작으로 김씨가 신라의 왕위를 오랫동안 이어서 나라를 다스렸답니다.